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백육십삼 번째 시간이고요. 삼성증권 ISA계좌 월중배당주 리스트 정리, 선택기준 및 운용전략 등등에 대해서 영상 찍게 됐고, 제 블로그 들어와 보시면 평생연금 배당 폴더 안에 백육십삼 번째 거 보시면 됩니다. 음, 시작에 앞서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이고요. 특정 투자 결정 권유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삼성증권, 특히 ISA 계좌에서 월중배당주 리스트 요거 말씀드릴 거고, 요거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 눈치채셨겠지만 오늘 날짜가, 잠깐만 달력 꺼내서 보고, 아이고, 오늘, 오늘 날짜가 뭐 지울게요. 오늘 날짜 이십구 일이죠. 어, 그 지난주 목요일인가 금, 어, 수요일인가 목요일 해가지고 월말 배당의 그 기한이 끝났죠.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월중 배당주 모아 가셔야 됩니다. 한 이 주 동안. 그래서 이제 요 내용 이제 나왔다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어, 저 리스트 우선 한번 보시죠. 이렇게 보시는 것도 있겠지만 요것보다는 요게 또 보기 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죠. 음, 여기 리스트 상에서 지금 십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가 이제 우리가 매수했던, 여러분들하고 같이 매수했던, 중간중간 제가 뭐 영상을 많이 못 찍었지만 뭐 출장도 있었고 좀 바쁜 와중에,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모았던 리스트들은 요렇습니다. 월중 배당주, 그 다음에 수령하는 이제 리스트들. 요 리스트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한테 공개하지 못한 점은 좀 여러분한테 미안하고요. 어쨌든 리스트 요걸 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또 이제 뭐 채워가거나 모아가시면 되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공유한다고 보시고, 날짜는 오늘 날짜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죠? 어, 제가 전략적으로 모아가는 거는 이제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라고 해서, 이건 제가 어, 처음에 이게 뭐 전략적으로 올해 어떤 주식입니다, 혹은 올해 이티에프입니다라고 한번 말씀드리면서 모아가겠다고 하는 목표 세운 적이 있었잖아요. 아직 뭐 많이 못 미치지만 그래도 나름 많이 모았고요. 뭐 늘 이것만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신 것처럼 뭐 리스트는 굉장히 많지만, 다시 화면 돌아와서 어, 이 중에 이제 열네 가지 종목을 이제 이때까지 우리가 이렇게 모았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인 것도 있고, 뭐 마흔네 개, 사십일, 아, 사십일곱 개, 뭐 이렇게 수량 차이는 좀 납니다. 얘를 토탈로 한번 이 금액을 한번 우리가 이제 뭐 해보니까 매달 중순쯤에는 한 사천백 원 정도, 요거 이제 십오 퍼센트 뺀 금액입니다. 어, 한 사, 근데 이게 지금 ISA 계좌라서 사실 이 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세금을 뺄 필요는 사실은 없거든요. 어쨌든 여기에 이제 십오 퍼센트를 곱하면, 어, 사천육백 원 정도 나온다, 그죠? 월 한 사천육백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뭐 많으면 많은 거고 적으면 뭐 적은 거긴 한데 그런 내용 정도 이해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시 돌아오고요.
음, 특히나 이제 제가 매수하면서 보는 것들 중에 유심히 보는 게 이렇게 시가총액을 잘 본다 그랬는 거 아마 알고 계실 거고, 지금 말씀드리는 건 어떤 선택을 갖고 하냐, 그리고 운영 전략 어떻게 갖냐, 그걸 좀 조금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시가총액 되게 많이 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적어도 이 발행 주식 수가 늘어나는지를 좀 보는 편이에요. 요게 늘어나야 제가 좋다고 늘 강조했죠. 그래야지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고, 이 발행 주식 수가 늘어나면 시가총액은 같이 따라 움직입니다. 시가총액이 늘어난다는 것보다도 주식 수가 늘어나야 돼요. 즉 사는 사람들이 많아야 된다는 소리죠. 그럼 시가총액은 똑같이 따라 움직입니다. 얘는 어차피 곱하기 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보니까 아직은 여기서 뭔가 빠진, 빠진 듯한 느낌은 없고 꾸준히 좀 늘어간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 최근에 가장 많이 늘었던 게 한국 부동산 리츠라고, 그다음 코데, 코리아 배당, 그러니까 다우존스, 요게 되게 많이 는 것 같아요. 다른 것들도 조금씩은 이제 늘어난 모습은 보이긴 하는데, 특히나 요 두 가지 십일, 십이 번 요 종목들은 음, 추세는 계속 좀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 수량도 조금 많이 높게 잡았다, 그죠? 음, 그런 좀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어, 저는 두 가지 종목은 적어도 나쁘게 보진 않고 나머지들도 긍정적으로 봅니다. 물론 이게 이제 ISA 계좌다 보니까 이거 국내, 그러니까 한국, 한국, 여기까지가 한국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절세가 이제 되는 거고요. 여기서부터는 미국 거라서 절세의 어떤 효과를 크게 볼 수는 없지만, 어, 그럼에도 일단은 세금 안, 세금은 얘들이 좀, 이게 얘들은 미국 거는 세금이 빠지고 들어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이제 법이 바뀌었잖아요. 그죠? 올해 이월 달인가? 사월 달인가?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국내 위주로만 또 모아가는 것도 저는 그렇게 뭐 좋게 생각 안 하고요. 항상 우리는 머릿속에 분산에 또 분산을 하고, 심지어 우리는 통장까지도 분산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분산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분산해서 늘려가고 있는 와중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음, 그 정도 이해하고, 음, 우리가 이제 월중 배당주잖아요. 그래서 뭐 월 중순에 그냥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 달에 적어도 두 번 받는 거니까 현금 흐름 측면에서 좀 좋은 거고, 월급을 두 번 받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들 월급 받죠. 저도 월급 받지만 월급 받는 거 한 번에 얘들도 또 받는 것도 생각하면 월중 배당주도 일 차 월중 배당, 이 차 월중 배당, 월말 배당도 일 차 월말 배당, 이 차 월말 배당 있고 월급이 있다면 사실 한 달에 다섯 번 정도 이제 어, 급여를 받는 게 되겠죠. 세팅을 잘 하시면. 그 다음에 이 사이사이 중간중간에 이제 미국 주식을 이용하시면 매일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전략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십일 번부터 쭉 이십사 번까지 한번 히스-, 어, 이 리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 뭐 굳이 끝까지 말할 필요는 없겠지만, 어, 제가 전략적으로 모아갈 이런 종목들 이해하시면 되고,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코덱스 이백이라는 거 있고, 코리아 밸류, 요즘 코리아 밸류업이 엄청 뜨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당 성장 이쪽, 아, 이리치 아닌데 이거 조금 뭐 이런 것들 종목도 좀 보시고, 어, 잘 채워가시면 됩니다.
ISA 계좌에서는 이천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하죠. 그래서 총 일억 한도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실제로 ISA 계좌 가지고 뭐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모아가지고 배당을 받으면 다 다시 재투자도 하지만 좀 빼가지고 쓰기도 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 한도가 조금씩 줄더라고요. 이 일억을 처음부터 받는 게 아니라 제가 시작한 연도는 이십사 년도라서 이십사 년도 이천만 원, 이십오 년 이천만 원 해가지고 한도가 지금 사천만 원 차이 있는데, 이 중에 제가 뺐다 썼다 하니까 이게 삼천팔백 얼마로 줄어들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알겠죠. 이게 한도를 우리가 빼면 빼는 순간, 그러니까 내가 잘, 돈을 잘못 넣고 잘못 빼더라도 그 잘못된 금액만큼 이 한도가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투입할 때도 조금 주의해야 되겠지만, 이 배당 금액이나 이런 거 받아서 우리 생활 계좌로 쓸, 생활비로 쓰려고 해서 뺀, 빼는 것조차도 이 한도에서 빠지는 부분이 있다는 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비과세 한도는 두 가지가 있는 거 이해하시면 되고, 과세 구간은 초과 수익에 대해서 구조금 분리과세 뭐 이런 거 있는 거, 이건 다 알고 계실 거고요. 우리가 이제 월배당을 하면서 이제 좀 장점이 이런 거죠. 매월 현금이 유입되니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갖는 거. 근데 이게 지금 한 달에 사천 원 정도면 별로 안정감 이런 건 별로 안 느껴집니다. 고작 한 주도 못 사는 금액이라서. 그래서 이런, 이런 주식들도 계속 좀 잘 늘려 가셔야 됩니다. 배당 재투자는 필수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 복리 효과를 톡톡히 노릴 수 있습니다. 어, 배당락일에, 그러니까 이제 언제 추가, 그러니까 추가하면 되냐. 지금 같은 경우, 뭔, 뭔 얘기를 하고 싶냐면, 지금 이제 월중이니까 얘가 한 십오 일 정도까지 매수해야 십칠 일 날 배당을 받죠. 그러면 요 중간에 배당락일이 있어서 배당만큼 쑥 빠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타이밍상 지금 살려고 봤더니 주가가 내 생각보다 많이 노-, 올라갔다. 그러면 좀 기다리셔서 적어도 여기 오늘 뭐 삼십, 오늘 일 일이라 칩시다. 일 일부터 십오 일 사이에 생각해 보세요. 좀 늘 주식이 오르지만은 않을 거잖아요. 맞죠? 빠지면, 빠지면 십오 일 사이에 빠지면 그날 좀 매수량을 조금 늘려서 매수하는 방법도 사실 있습니다. 어, 요런 거 있다는 거 좀 이해해 주십시오. 어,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배당락일에 일, 그 다음날 이렇게 매수하는 분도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좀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어떻게 늘려가냐는 본인 스타일이고 본인 방법이니까 좀 이해해 주시면 되고, 이티에프들 월중이 꾸-, 굳이 아니더라도 이제 월말이든 어떤 거든 간에 ETF 선택할 때의 기준은 여러 가지 보시겠죠. 저는 안정성도 보고 배당 수익도 보고 분산 투자도 하고 커버드 콜까지도 좀 합니다. 커버드 콜 제가 늘 막 나쁘게만 얘기했지만 때에 따라서는 커버드 콜 가지고 배당 수익의 극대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 이 국내 주식들은 최근에 모르겠어요. 지금 삼천백을 뚫었죠. 삼천육백, 사천, 오천 어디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조금씩은 시동이 걸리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기 때문에 커버드 콜을 조금 가지고 있어도 국내 거요. 국내 거 얘기하는 겁니다. 국내 거라고 하면 여기서 국내 거 커버드 콜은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제가 이걸 찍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국내 거는 얘 이백 타겟 weekly covered call 요런 종목을 얘기하는 겁니다. 얘도 엄청나게 좀 올랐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배당, 이, 이 배당 금액만큼 늘 빠질 테지만, 근데 그만큼 얘가 우리 국내 주식, 어, 종합주가지수가 강하잖아요. 그렇다면 얘도 꺾이지 않고 쭉 올라갈 거라고 저는 조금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얘는 한 향후 한 일 년, 이 년 정도는 좀 가지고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해외 주식도 어떻게 될지 저도 감은 못 잡겠지만, 음, 우리나라 올라가면 해외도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사실 그 반대긴 한데, 그죠? 원래 반대긴 한데 어쨌든 우리나라 올라가면 글로벌 시장도 긍정적으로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운용 전략을 하자면 뭐 이게 배당률이 얼마고 변동성이 얼마고 자산 구성은 얼마고 다 볼 수는 있어요. 다 하나하나 다 이제 검토를 하면 좋긴 하겠지만, 네, 그렇게 검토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죠. 그래서 그냥 어 지금 우리가 리스트 뽑은 것 위주로 한번 좀 매수해 보시고, 여기에 종목이 없으면, 그죠? 이런 종목들도 본인들이 좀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찾아보시면 좀 더 매수할 만한 종목들을 좀 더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 이제 이것도 제가 공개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되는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렇게 어, 보시면 됩니다. 아까 그리고 열네 개고 한 천, 어, 사천구백 원 정도 나온다 그랬네요. 그죠? 이 정도 어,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좀 내용이 좀 두서없이 좀 진행되긴 했는데, 핵심은 이 제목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한테 제 종, 이 월중 배당주 리스트를 정리했지만 사실 공유한 겁니다. 어, 늘 봐오셨던 분들한테는 뭐 신선한 내용이 없을 수는 있지만, 신선한 거는 여기서도 조금 추-, 좀 따로 추가된 게 좀 있다는 게 좀 신선할 테고, 새롭게 보신 분들은 뭐 여러 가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있고 없는 것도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요렇게 타이틀을 요렇게 이제 리스트업해서 보는 것들은 어 제가 그나마 좀 운용을 하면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이렇게 운용되고 있는 거고, 저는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시총액, 우리나라 거는 적어도 시가총액이 삼백억 이상 정도는 좀 매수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여기 밑에 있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액티브라고 하는 건 요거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다 보니까 한 백오십억 정도만 나오는데요. 나머지들은 우리 제가 생각하는 어떤 기준에는 다 들어오는, 그러니까 제 레인지, 즉 제 범위에는 다 들어오는 종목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되게 골고루 좀 담았다고 이해하시면, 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채권도 모아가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채권하고 주식하고 혼합된 것도 저는 나쁘게만 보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 삼성전자라고 하는 타이틀 붙은 이런 채권 혼합 이런 것들도 저는 나쁘게는 보지 않아요. 얘도 계속, 어, 발행 주식수가 계속 늘어나면서 시가총액도 늘어나더라고요. 그러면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조금씩은 계속 받고 있다는 소리겠죠. 어, 여담이지만 주식, 주식, 종합주가지수가 지금 삼천백이잖아요. 맞죠? 국내 주식 봅시다. 삼천, 아, 미안합니다. 삼천백 원 조금 안 됐네. 빠졌네요. 뭐 크게 괜찮아요.
어, 얘가 삼천육백, 사천, 오천까지 가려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다음에 에스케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종합, 그러니까 코스피 이백에 들어있는 대형주들 있잖아요. 얘들이 어, 많이 성장을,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마-, 많이 매수를 해줘야 얘들이 이제 좀 한편으로 좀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런, 요런 종목들이 희한하게도 요게 좀 많이 포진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시작에 시초에 좀 말씀드렸지만 요 코리아 밸류업 있잖아요. 여기에 보면 어, 은근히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대형주로 위주로 이제 편입된 어떤 이티에프들은 어, 적게는 오 퍼센트, 많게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또 단기간에 많이 올랐을 거예요. 최근에 또 뭐 주주 가치 제고로 하기 위해서 뭐 지주사들도 많이 올랐다고 하긴 하던데, 제, 제가 뭐 지주사는 따로 모은 건 아니니까 개별주도 저도 하기는 하지만 은행주하고 몇 가지만 할 생각이고, 되도록이면 다 이티에프를 해서 그냥 좀 계란을 한 바구니 안 담고 분산하는 전략으로 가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너무 두서없이 얘기해서 오늘은 좀, 어, 여러분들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기승전결 이렇습니다. 배당주를 꾸준히 모아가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list up한 범위 내에서만 매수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한 게 눈에 띄면 보긴 보겠지만, 어, 시가총액이 백억도 안 되는 것들은 좀 쳐다보지는 않을 거예요, 아직까지. 그리고 사실 이런 이티에프들도 이런 이티에프 이름만 보지 마시고요. 사실 브랜드라고 하는 요 명칭도 조금은 보셨으면 좋겠어요. 코덱스는 삼성이고, 이건 뭐 미래에셋이고, 그죠? 그 다음에 신한이고, 이런 타이틀도 사실은 조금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런 타이틀 보고 사람들이 매수 매도를 좀, 그러니까 이제 그 시장에, 시장에 많이 참여를 하시더라고요. 뭐 그런 점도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좀 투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은 본인 몫인 거 늘 강조드리고 있고, 끝까지 성공 투자하셔야 되고요. 제발 부탁이지만 저를 탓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한 만큼, 어, 그죠? 어, 성공하겠죠. <laughs> 성공하시겠죠. 저 역시 마찬가지고, 저도 매일매일 이제 어떻게 올라, 이제 주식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계속 관찰하고 계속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배당주는 우리가, 우리가 삶이 끝나는 날까지 계속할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삶이 다 끝나는 쯤에는 또 우리 자식 세대, 즉 우리 다음 세대에 또 넘겨주고 가야 되겠죠. 아, 모쪼록 끝까지, 어, 성공 투자해 주십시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